수양버들의 운치는 그 봄날에 특히 엄청나지만 이 물가에 있는 수양버들 한 그루의 멋은 정말 최고지 싶습니다. 이곳 조박저수지에도 여기 허름한 예전에 민가가 있었는데 다 헐리고 주차장과 화장실 등 편의시설이 이제 잘 조성되어 있고요. 조박저수지가 서서히 붉게 물들고 있고요. 조박저수지 너머에는 포항산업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철강산단 열심히 연기를 내뿜고 있습니다. 환경보호론자에게는 상당히 걸거치는 대목이기도 하겠지만 포스코가 없는, 철강산단이 없는 포항, 상상하기가 힘들겠지요. 포항 중심지 지척에 이런 풍광이 있다는 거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